미국에서 가장 큰 은행, Bank of America를 아시나요? 전 세계 육천팔백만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자산 규모만 수조 달러에 달하는 금융 제국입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은행을 세운 사람이 영어도 제대로 못하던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그것도 일곱 살에 아버지가 총에 맞아 죽는 걸 목격한 소년이었죠. 이 남자가 어떻게 월가의 황제 제이피 모건과 전쟁을 벌이고 결국 승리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 Bank of America가 어떤 위기와 부활을 반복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마데오 지아니니라는 이름을 기억해 두세요. 그의 아버지 루이지는 캘리포니아 골드러시 시절에 미국으로 건너왔는데 금을 캐러 온 게 아니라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거든요. 이탈리아 이민자들에게 호텔과 숙소를 임대하면서 꽤 괜찮은 사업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처음에는 낚시와 농업으로 종잣돈을 모았고 그 돈으로 스위스 호텔이라는 숙소를 사서 운영했는데 이게 대박이 났어요. 이 년 만에 호텔을 팔고 알비소라는 작은 마을에 사십 에이커 땅을 샀죠. 가족은 평화롭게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비극이 찾아옵니다. 지아니니가 겨우 일곱 살이던 해에 아버지가 노동 분쟁 중에 총에 맞아 사망한 겁니다. 한 가정의 기둥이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죠. 어린 아마데오는 하루아침에 어른이 되어야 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외상 후 성장이라고 부르는데 극심한 고통을 겪은 후에 오히려 더 강해지는 현상을 말해요. 지아니니가 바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그에게 평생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강철 같은 정신력과 목적의식을 심어줬거든요. 어머니 버지니아는 세 아이를 키우며 홀로 농장을 경영해야 했는데 이때 지아니니는 새벽부터 일어나서 어머니와 함께 농산물을 팔러 다녔습니다. 보통 일곱 살짜리가 뭘 합니까? 놀고 학교 다니고 친구들과 어울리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장부를 정리하고 물건값을 계산하고 흥정하는 법을 배웠던 겁니다. 이 시기에 배운 것들이 나중에 은행 사업의 기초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머니는 얼마 지나지 않아 로렌조 스카티나라는 또 다른 이탈리아 이민자와 재혼했는데 이 양아버지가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온화하고 항상 웃는 얼굴이었고 아이들도 그를 아빠라고 불렀다고 해요. 로렌조가 가족 사업을 맡게 되면서 지아니니는 본격적으로 장부 관리를 담당하게 됐고 여기서 그의 사업적 재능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열네 살에 이미 가족 식료품 사업의 물류 전체를 관리했어요. 남부 캘리포니아에서 오렌지를 가져와서 샌프란시스코까지 운송하는 복잡한 과정을 혼자서 처리한 거죠. 스물한 살에는 완전히 사업을 인수받아서 전례 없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의 사업 방식은 독특했는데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신뢰와 관계를 쌓는 데 집중했거든요. 말이나 마차, 증기선을 타고 하루 열여덟 시간 넘게 일했고 점심도 시간 낭비라며 건너뛰었다고 합니다.
십 년 동안 그는 작은 농장을 샌프란시스코에 번창하는 식료품점으로 키웠고 연간 수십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지아니니가 정말 예상 못한 일을 해요. 서른한 살에 식료품 사업에서 은퇴해버린 겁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성공한 사업을 더 키우려고 했겠지만 그는 새로운 도전을 원했어요. 이십 세기 초 샌프란시스코 만 지역은 급격한 상업 성장을 경험하고 있었는데 조선소와 제조 공장들이 들어서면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었고 부동산 가격도 치솟았거든요. 지아니니는 이 경제 성장의 핵심이 부동산과 금융이라는 걸 간파했습니다. 마침 그의 아내 집안이 부유했는데 장인이 세상을 떠나면서 친아들들이 아닌 지아니니에게 전 재산을 물려준 겁니다. 그만큼 장인이 지아니니를 신뢰했다는 뜻이죠. 유산에는 부동산과 지역 은행 주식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지아니니가 은행 경영에 참여해보니까 충격을 받았어요. 은행이 완전히 부패해 있었던 거죠. 당시 미국 은행들은 부자들만 상대했거든요. 이민자나 노동자들은 대출은커녕 계좌 개설도 어려웠습니다. 지아니니는 결심했죠. 직접 은행을 세우겠다고. 천구백사 년 그는 뱅크 오브 이탈리라는 은행을 설립했습니다. 이름부터가 의도적이었어요. 이탈리아 이민자들을 위한 은행이라는 걸 명확히 한 거죠. 영어를 거의 못하는 이민자들, 다른 은행에서 문전박대당하던 노동자들에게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담보가 없어도 인품만 보고 대출을 해줬거든요. 이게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천구백오 년 설립 이 년도 안 돼서 자본금이 백만 달러를 돌파했어요. 당시로서는 엄청난 금액이었죠. 뱅크 오브 이탈리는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 년 사월 십팔 일 새벽 대재앙이 닥칩니다. 샌프란시스코 대지진이에요. 진도 칠 점 구의 강진이 도시를 뒤흔들었고 이어진 화재로 도시의 대부분이 불타버렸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건물이 목조였기 때문에 화재 피해가 지진 피해보다 더 컸거든요. 은행들도 마비됐어요. 금고에 접근할 수 없었고 영업을 재개할 수도 없었죠. 그런데 지아니니는 달랐습니다. 화재가 은행 금고에 닿기 전에 그는 양아버지와 함께 은행의 모든 현금, 금, 은을 마차에 실었어요. 그것도 과일과 채소 상자로 위장해서요. 밤새 고된 여정 끝에 자신의 집이 있는 산마테오까지 안전하게 옮겼습니다. 다른 은행들이 문을 닫고 있을 때 지아니니는 워싱턴 거리에 임시 책상을 펴고 영업을 시작했어요. 재난 피해자들에게 담보 없이 신용대출을 해준 거죠. 다른 은행들은 겁을 먹고 대출을 안 해줬는데 지아니니는 사람을 믿고 돈을 빌려줬습니다. 이 판단이 신의 한 수였어요. 지진 이후 뱅크 오브 이탈리는 가장 신뢰받는 은행이 됐고 사람들이 예금을 맡기려고 줄을 섰거든요. 위기를 기회로 바꾼 전형적인 사례였습니다. 천구백칠 년 공황 때도 지아니니의 선견지명과 과감한 결정이 은행을 지켜냈고 로스앤젤레스로 확장해서 급성장하는 도시에 금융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시카고 같은 다른 도시들에도 지점을 열었고요. 그런데 진정한 금융제국을 건설하려면 반드시 진출해야 할 도시가 있었어요. 바로 뉴욕이었죠. 문제는 뉴욕이 이미 다른 거물의 영역이었다는 겁니다. 제이피 모건 주니어, 그가 월가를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제이피 모건 주니어, 일명 잭 모건은 전설적인 금융가 제이피 모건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세계 최초의 십억 달러 기업인 유에스스틸을 만든 인물이었으니 그 유산이 어마어마했죠. 잭 모건은 천구백이십 년대 월가에서 가장 강력한 은행가였고 그의 말 한마디에 시장이 움직였습니다. 암살 시도를 당했을 때 직접 범인을 제압할 정도로 담대한 사람이기도 했고요. 이런 잭 모건에게 서부에서 올라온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 은행가의 뉴욕 진출은 선전포고나 다름없었어요. 지아니니는 기록적인 수익을 올린 해에 월가 사십사 번지에 있던 중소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인수했고 다른 은행들과 합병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내셔널 어소시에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뉴욕에서 세 번째로 큰 은행이 된 거죠. 잭 모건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그는 다른 은행가들과 트레이더들을 규합해서 지아니니 은행들의 주가를 공격했습니다. 마침 지아니니가 다발성 신경염 치료를 위해 유럽에 가 있을 때를 노린 거죠. 몇 주 만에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지아니니는 싸움을 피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트랜스 아메리카 코퍼레이션이라는 새 회사를 설립해서 은행 제국을 공고히 하고 추가 확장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점차 시장이 안정되면서 잭 모건의 공격은 실패로 돌아갔죠. 지아니니는 뉴욕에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도 예상 못한 위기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를 무릎 꿇게 만들 위기가요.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구 일 검은 화요일이 터졌습니다. 주가가 폭락하면서 대공황이 시작된 거죠. 은행들이 줄줄이 파산했고 사람들은 예금을 찾으려고 은행 앞에 줄을 섰습니다. 뱅크런이 전국을 휩쓸었어요. 트랜스 아메리카 주가도 폭락했고 지아니니는 주가 방어를 위해 샌프란시스코 증권거래소에서 쏟아지는 이십삼 주를 전부 매입했습니다. 성급하고 무모한 결정이었죠. 결국 효과가 없었고 회사 내부에 심각한 분열이 생겼습니다. 잭 모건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또다시 트랜스 아메리카에 대한 공세를 펼쳤고 주가가 요동쳤습니다. 당시 트랜스 아메리카 씨이오는 엘리샤 워커였는데 이 사람이 모건의 전 동료였거든요. 곧 더 큰 음모가 드러났습니다. 경영진과 이사회가 비밀리에 지아니니를 회장직에서 몰아내려고 획책하고 있었던 거예요. 선택지가 없던 지아니니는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 사임을 제출해야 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출신 이사들 대부분이 뉴욕 출신으로 교체됐고 이건 잭 모건이 오래전부터 원하던 결과였죠. 하지만 잭 모건은 지아니니의 투지를 과소평가했습니다. 지아니니는 사임했지만 여전히 대주주였고 이걸 역으로 활용하기로 했어요. 즉시 트랜스 아메리카 주주연합을 결성해서 현 이사회와 경영진에 반대하는 주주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지아니니는 무자비한 월가 금융인들과 달리 서부 출신 인정 많은 은행가로 훨씬 좋은 평판을 갖고 있었거든요. 대다수 주주들이 그의 성품 때문에 그를 지지할 거라고 판단한 거죠.
충분한 지지를 확보한 뒤 주주총회에서 위임장 싸움을 벌였습니다. 이기면 회사 전체를 바꿀 수 있고 동부 금융계까지 뒤흔들 수 있었죠. 결과는 지아니니의 완승이었어요. 대다수 주주들이 그를 지지했고 트랜스 아메리카와 산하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회장으로 복귀했습니다. 기존 이사회 대부분 모건 충성파였던 그들은 해임됐죠. 역사상 이보다 더 극적인 반전이 있을까요? 서부에서 맨손으로 시작한 남자가 뉴욕까지 올라가 월가의 황제를 꺾은 겁니다. 게다가 무자비한 강도 귀족처럼 굴지 않으면서요. 지아니니가 로스앤젤레스 유니언역에 도착했을 때 천여 명의 직원과 주주들이 환영 인파를 이뤘습니다. 산마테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은 그를 로마로 개선하는 줄리어스 시저에 비유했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지아니니는 파월가 일 번지 사무실로 복귀해서 금융 혼란 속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재건했습니다. 그의 좋은 시절로 돌아가자 캠페인은 대중의 신뢰를 회복시켰고 예금이 오천만 달러나 늘었어요. 규제 당국의 압박과 강력한 적들에도 불구하고 은행은 살아남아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는 미국에서 가장 번창하는 은행 중 하나가 됐죠. 세계가 전쟁으로 치닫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경쟁을 잠시 접고 잭 모건을 포함한 다른 은행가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금융계 전체가 힘을 합쳐 미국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전쟁 기계로 만드는 데 필요한 자금을 조달했거든요. 천구백사십오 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세계 최대 상업은행이 됐습니다. 지아니니야말로 이상적인 은행가였어요. 은행업은 결국 신뢰의 사업인데 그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불어넣는 능력이 탁월했으니까요. 비전이 실현되는 걸 본 지아니니는 마침내 은퇴하고 재산의 절반을 교육과 연구에 기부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봄, 그는 심부전으로 잠을 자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향년 칠십구 세였죠. 장례식은 샌프란시스코 세인트메리 대성당에서 열렸는데 이천오백 명이 성당을 가득 채웠고 수천 명이 거리에서 장례 행렬을 지켜봤습니다. 지아니니의 유언에 따라 전 세계 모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지점은 그날 하루 종일 정상 영업했어요. 사람들에게 봉사하겠다는 그의 이상 그대로였죠. 세계 최대 민간은행을 세웠으면서도 지아니니는 검소하게 살았고 큰 개인 재산을 모으지 않았습니다. 사망 당시 육십억 달러 이상의 자산과 오백십칠 개 지점을 가진 은행의 창립자였는데 그의 개인 유산은 겨우 사십팔만 구천이백칠십팔 달러에 불과했거든요. 진정으로 서민을 위한 은행가였던 겁니다. 지아니니가 세상을 떠난 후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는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미국 경제는 강력한 성장과 안정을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번영이 계속됐고 소비 수요는 높았으며 실업률은 낮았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는 오십 년대나 칠십 년대보다 훨씬 큰 경제 호황기였어요. 당시 학교에 들어간 세대는 취업 걱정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숙련 노동자와 지식 노동자가 어디서나 부족했고 대학들도 호황이었죠.
캘리포니아 경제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기회를 잡아야 했습니다. 새로운 CEO S. 클라크 바이스는 성장에 집중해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바이스는 내성적이었지만 은행업의 모든 것을 꿰뚫는 전문가였습니다. 권한 위임을 잘했고 좋은 인재를 임명했으며 모든 이의 존경을 받았죠. 그의 지휘 아래 은행은 다시 성장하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오십구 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뱅크 아메리카드를 출시해서 이백만 캘리포니아 가정에 신용카드를 보급했습니다. 이건 혁명적인 일이었어요. 일반 고객들이 쉽게 신용을 이용해서 상품과 서비스를 살 수 있게 됐거든요. 현금 없는 거래가 가능해졌고 소비 지출이 늘어나면서 경제 성장을 촉진했습니다. 캘리포니아 경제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예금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었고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자산 백이십억 달러를 넘겼어요. 실리콘밸리 기술 산업과 나파밸리 와이너리 같은 신흥 산업에 대한 전략적 투자가 미래 성공의 토대를 닦았죠. 개인이든 기업이든 성공의 핵심 요소는 타이밍입니다. 은행이 번창한 건 특히 캘리포니아의 경제 성장기를 잘 활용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좋은 시절은 영원하지 않고 경기 사이클의 바퀴는 돌아가게 마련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가 밝아오자 미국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버클리 캠퍼스 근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지점이 방화로 심하게 손상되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이건 베트남전과 경제적 환멸이 불러온 반체제 정서의 일부였죠. 새 리더 톰 클로슨에게는 엄청난 압박이었습니다. 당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일정 규모 이상으로 성장한 기업에서 흔히 보이는 거대한 관료제 조직이 되어 있었거든요. 은행이 점점 안주하면서 경쟁자들은 도약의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전체 비즈니스 모델을 뒤흔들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죠. 가장 큰 위협은 훨씬 오래된 은행 시티뱅크에서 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시티뱅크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 중 하나였고 한때 최대 은행이기도 했어요. 지난 수십 년간 여러 차례 파산 위기를 겪고 정부 구제 금융을 받은 뒤 겨우 안정됐는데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면 비전 있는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월터 리스터는 명문가 출신으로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위험을 감수하는 타입이었는데 가족과 인맥이 항상 안전망이 되어줬으니까요. 실패해도 괜찮다는 배짱이 있었고 이건 빌 게이츠나 마크 저커버그 같은 대기업가들에게서 흔히 보이는 특성이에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시티뱅크 사장이 된 뒤 월터 리스터는 다음 대세를 찾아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케미컬 뱅크가 미국 최초의 에이티엠을 도입했을 때 리스터는 즉시 그 잠재력을 알아봤어요. 현금 자동 입출금기 도입은 대성공이었습니다. 은행 벽에 박힌 현금 기계처럼 보이지만 시티뱅크에게는 전자서비스로 소비자를 유치할 수 있다는 오천만 달러짜리 도박이었죠. 시티뱅크 이백칠십 개 지역 지점 대부분의 현관에 전자창구가 설치되면서 전국 최대 전자이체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에이티엠이 없으면 경쟁에서 뒤처진다는 걸 깨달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결국 에이티엠을 도입했어요.
에이티엠은 결국 운영 비용을 줄이고 고객 서비스를 향상시켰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게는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시티뱅크가 미국 최고 상업은행 자리를 빼앗았거든요. 상황이 어려웠지만 톰 클로슨에게는 마지막 카드가 있었어요. 퇴임 마지막 해에 은행의 실적을 좋게 보이도록 조치를 취한 겁니다. 오래 보유한 자산을 시장 가치로 재평가해서 천구백팔십 년 수익을 높게 보이게 하는 등 합법적이지만 공격적인 회계 처리를 했죠. 이렇게 해서 자신은 멋지게 퇴임하고 숨겨진 문제들은 다음 지도자에게 넘긴 거예요. 클로슨 퇴임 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샘 아마코스트를 새 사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아마코스트는 명문가 출신으로 아버지가 남캘리포니아 레드랜즈 대학 총장이었어요. 스탠퍼드를 졸업한 뒤 가족 인맥을 활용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고위직으로 빠르게 승진했죠. 아마코스트는 전임자가 엉망진창을 남겼다는 걸 알았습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변화를 받아들여야 했고 새로 사업을 만드는 것보다 성공한 기업을 인수하는 게 더 쉽다는 걸 깨달았어요. 시티뱅크의 월터 리스턴에게서 영감을 받아 기술의 중요성을 인식한 아마코스트는 기술 인프라를 현대화해서 은행을 변모시켰고 도전적인 환경에서도 영업이익을 칠 점 오 퍼센트 늘리며 회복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위기가 터져서 그가 이룬 모든 것을 허물어버릴 참이었어요. 뉴욕 연방 대배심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삼천칠백만 달러 손실을 입힌 모기지 증권 거래 붕괴를 조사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건 보험과 철저한 에스크로 지시로 뒷받침된 무위험 수익을 약속하며 고수익 단기 모기지 담보 증권을 저축 대부조합에 판매하는 사기였는데 허위 감정과 존재하지 않는 부동산 위에 세워진 거였어요. 이천팔 년에 벌어진 일과 다를 바 없었죠. 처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손실은 팔백만 달러로 추정됐지만 사기가 드러나면서 손실은 빠르게 구천오백만 달러로 불어났습니다. 금전적 손실보다 더 나쁜 건 은행 평판과 아마코스트 리더십에 미친 타격이었죠. 이건 은행의 진주만 공습이었어요. 은행이 난공불락이라는 신화를 깨뜨린 기습 공격이었고 대차 대조표와 사기, 주가에 대한 끊임없는 타격의 시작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제삼 세계 부채 위기, 펜스케어 은행 파산, 고금리로 인한 경제적 압박, 내부 경영 문제 등 서로 연관된 일련의 위기에 직면했어요. 이 사건들이 합쳐져서 은행의 재정 안정성을 압박하고 평판을 훼손했죠. 은행이 위기에 빠진 걸 본 어떤 남자가 적대적 인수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자기 입맛대로 재편할 황금 같은 기회를 봤습니다. 그의 이름은 샌디 와일이었어요. 샌디 와일은 무자비한 기업 사냥꾼이었습니다. 뉴욕 브루클린 노동자 계층 가정에서 자란 그는 코넬대에서 정치학을 전공했지만 정계 대신 월가를 선택했죠. 첫 번째 큰 재산은 자신의 증권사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 구억 삼천만 달러에 팔면서 벌었어요. 그의 특기는 여러 회사를 인수해서 공격적으로 비용을 절감하고 운영을 효율화해서 더 크고 수익성 높은 기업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심각한 재정난에 빠져 주가가 폭락했어요. 퍼스트 인터스테이트가 적대적 인수 기회를 받고 샌디 와일도 투자은행 셰어슨 리먼에서 수십억 달러를 확보하고 자신이 씨이오가 되는 합병을 제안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샌디 와일의 인수 시도 정보를 흘리자 은행 주가가 즉시 뛰었어요. 시장이 샌디 와일과 그의 부관 제이미 다이먼이 은행의 더 나은 지도자가 될 거라고 믿는다는 뜻이었죠. 하지만 샘 아마코스트는 샌디 와일의 인수가 성공하면 자신의 경력이 끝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곧 샌디 와일은 그의 걱정거리 중 가장 작은 것이 됐어요. 수년간의 부진한 실적 끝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사회가 쿠데타를 일으켜 그를 예상치 못한 후보로 교체했거든요. 바로 전임 사장 클로슨이었습니다. 클로슨은 은행의 독립을 지키려면 퍼스트 인터스테이트와 샌디 와일의 모든 인수 시도를 막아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에게는 한 가지 선택지만 남았습니다. 독약 조항이라는 방어 전략이었죠. 기존 주주들에게 새 주식을 발행해서 잠재적 인수자의 지분을 희석시켜 인수 비용을 높이고 매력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은행의 인수 매력을 낮추기 위해 그는 유명한 찰스 슈왑을 포함해 많은 자산을 매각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클로슨의 지휘 아래 극적인 반전을 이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말에는 역사상 세 번째로 좋은 실적인 칠억 이천육백만 달러 순이익을 내며 지속적인 수익성으로 복귀했어요. 은행 주가는 육 달러에서 십구 달러 이상으로 치솟아 천구백팔십팔 년 세계 최고 성과 은행주가 됐죠. 천구백구십 년대는 금융산업의 황금기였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인수에 실패한 뒤 샌디 와일은 제이미 다이먼과 함께 시티코프와 더 나은 거래를 성사시켜 미국 최대 금융기관 시티그룹을 만들었습니다. 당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씨이오 휴 맥콜 주니어는 자기 은행이 샌디 와일에게 뒤처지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은행들이 급속히 확장하면서 다양한 금융 부문과 얽히게 됐고 상업은행과 투자은행 사이의 경계가 흐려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무분별한 확장에는 예상치 못한 결과가 따랐어요. 이천팔 년 구월 십오 일 금융시장 역사상 분수령이 될 날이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의 붕괴와 뒤따른 시장 공포가 금융 부문 전체에 충격파를 보냈어요. 규모와 힘에도 불구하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면역이 아니었습니다. 전략적 움직임으로 여겨졌던 컨트리 와이드 파이낸셜 인수가 이제는 부실 모기지 자산의 짐이 됐죠. 금융 부문 안정화를 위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메릴 린치를 인수해서 리먼 브라더스와 같은 운명에서 구해야 했습니다. 사백오십억 달러 정부 구제금융과 결단력 있는 경영 조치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었어요. 상처투성이지만 살아남았죠.
이후 내부 분쟁과 권력 투쟁으로 씨이오 켄 루이스가 이천십일 년에 사임했고 새 씨이오 브라이언 모이니한이 취임했습니다. 그는 오하이오주 마리에타의 중산층 가정에서 팔 남매 중 여섯째로 자란 로마 가톨릭 집안 출신이에요. 창업자 지아니니처럼 모이니한도 겸손하고 소박한 스타일로 알려져 있었죠. 그는 결국 은행업이 신뢰의 사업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투자자 워런 버핏이 오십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은행에 대한 신뢰가 회복됐어요. 이천이십사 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디지털 전환과 지속 가능성에 집중하는 지배적인 금융기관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이 확장하면서 자체 관료제의 무게와 계속 씨름하고 있어요. 사기 거래, 무단 계좌, 과도한 수수료, 불량한 고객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 불만이 계속되고 있죠. 대형 은행은 정부가 뒤를 봐주니 실패하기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번창하려면 딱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고객에게 올바르게 대하는 것. 결국 은행업의 핵심은 신뢰거든요.